나물하면 한국? 사실 전 세계가 나물에 목숨을 겁니다. 각 나라를 상징하는 국가대표 나물 10가지 90초 만에 훑어드립니다. 아시아와 지중해의 보약. 한국, 봄의 전령산행이 된장국 한 그릇이면 하루가 가쁜. 일본, 쓴맛의 미약 쿠키노토, 튀김으로 먹으면 겨울 독소 안녕. 베트남, 호랑이가 연고 대신 발랐던 풀, 라우마 주스. 이집트, 클레오파트라의 젊음 유지 비결, 걸쭉한 수프 몰로키아. 그리스, 장수마을 크레타의 비밀 병기, 야생나물 믹스 호르타. 유럽과 아메리카의 에너지. 인도, 가뭄을 이겨낸 민중의 식량 바투와 시금치보다 철분 빵빵. 독일, 숲속의 마늘, 곰이 잠 깨고 먹는다는 베를라우흐. 이탈리아, 따갑지만 맛은 최고. 리소토에 넣는 오르티카. 멕시코, 아즈텍 전사의 스태미나. 붉은 꽃의 유혹 퀸토닐. 미국, 남부인의 소울 푸드. 하지만 3번 삶아야 하는 포크 샐러드. 잠깐! 쐐기풀이나 미국 자리공은 독성이 있거든요. 반드시 데치고 우려내는 조상의 지혜가 필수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풀 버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